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제 저희는 이천십팔 년 예, 십일월 이십일 열두 시 십사 분 이 층 이제 전망대 전시관에 와 있습니다. 이 층은 역시 이제 관람객이 북한 땅의 생활 주민을 볼 수 있는 곳하고 강화 국방 끝나지 않는 전쟁 통일로 가는 곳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강화의 전쟁사에서 근대사에서부터 조선시대 고려시대에 일어난 거고, 근대 유적지에서 군사 유적지를 아까 초지진, 덕진진, 그 다음에 오진, 칠보, 육십삼 돈대를 가지고 있는 것. 아, 그래서 강화 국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음, 쭉 돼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영상 코너가 돼 있고, 지금 남북한 대치 상태, 그 다음에 연대별 이제 북한 도발에서 오십 년대, 육십 년대부터 칼기 폭파까지, 여기서 이제 북한의 군사 시설에서 계급하고 위연, 그 다음에 남북한 군사력, 그 다음에 이제 남쪽에 이제 통일 정책을 포함해가지고 쭉 돼 있고요. 어, 이쪽은 이제 북한군의 정치와 경제를 포함한 것, 그 다음에 이제 돈, 계급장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백 원, 오천 원, 뭐 십 원, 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북한의 행정구역을 포함한 대외정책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예술 분야에서 북한의 예술 코너, 음, 이렇게 돼 있고, 이쪽은 이제 통일의 필요성, 왜 통일을 해야 되는가 라는 것과 이제 명절과 노의 포함해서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. 음, 이쪽은 이제 정보 검색 코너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으로 잠깐 나가서 전망대 쪽을 두 가지가 있는데, 안쪽의 전망대에서는 이쪽으로 이제 전시관과 전망대에서 어, 돈을 넣고 오백 원을 넣고 시설물들을 바라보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어, 망원경이 돈을 넣고 멀리서 바라보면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곳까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, 충분히 보실 경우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쭉 해서 망원경을 사용을 해서 쭉 보면 아름다운 음, 한강 끝에서, 즉 서해안의 풍경들도 볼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저희들도 계속 이어지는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쭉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밖에 초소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돼 있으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 갖고 여러분들도 오늘 행사 내용을 쭉 보시면서 어, 이런 것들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, 이렇게 와서 어, 여러 곳에 한번 탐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